제가 방금 이거 냄새를 맡아봤거든요. 그리고 너무 충격을 받아서 지금 네, 영상을 켰습니다. 되게 예쁘죠? 예쁘게 생겼죠? 그래서 샀어요. 예쁘게 생겨서 샀는데 어, 정말 음, 그래요. 예쁘게 생겨서 냄새를 맡아봤습니다. 되게 예쁘죠? 장식용으로 하기 딱 좋을 것 같아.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봐봐. 진짜 예쁘지? 근데 이거 원래 분홍 색깔만 두 개 들어있었어요. 음, 썸네일이랑 똑같은 거였는데 너무 귀엽죠? 진짜 귀엽죠? 이거 얼마인 줄 알아요? 칠천 원이에요. 이거 한 통에 칠천 원. 육천구백 원이었어요. 육천구백 원. 홈플러스에서. 그래서 두 개를 샀습니다. 정말 돈 아깝네요. 상큼한 베리향, 달콤한 머스크향 이랬거든? 둘 다 사랑스러운 가득이래. 가득이래. 이 케이스는 진짜 사랑스러운 가득이에요. 근데 이 냄새를 맡자마자 이렇거든요? 음, 너무, 음, 너무 풍선껌 냄새나요. 좀 싼티 나는 것 같고 제 스타일이 아니네요. 이거 진짜 하, 팔고 싶어요. 둘 다 해서 팔천 원에 팔면 살 사람 있으려나? 머스크도 좀 싼티 나는 머스크야. 아, 내 스타일 아니야. 음, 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쁜 쓰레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그리고 이 카카오에서 나온 뭐 그거 있죠? 그 방향제도 있더라고요. 그것도 냄새가 좀 많이 별로였습니다. 예쁘긴 한데 장식용으로 두거나 어, 저는 좀 이따 팔 것 같아요. 그럼 안녕.